네, 오늘이 팔월 십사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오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 삼잎국화가 상당히 부드러운 순들을 이렇게 올렸네요. 꽃도 예쁘고요. 자, 여기 삼잎국화 꽃들이 저렇게 노랗게 펴 있잖아요. 그 삼잎국화를 타고, 자, 이쪽에도 보면은 저게 지금, 아, 노각 조선오이라는 건데요. 요즘 한창입니다. 요즘 계속 따먹고 있는데, 아, 얘네들은 이제 설이 올 때까지, 아, 열매를 달아주죠. 상당히 아삭거리고요. 향도 좋고 또 육질도 단단하고요. 아, 얘네들이 이제 그 여기 삼잎국화가 키다리 나물인데, 얘네들을 이제 둘둘 감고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저기 보이시죠? 저렇게 저렇게 달려요. 저거 이제 따다가 냉국도 해 먹고요, 무침도 해 먹고, 아, 마디오이가 하는 역할은 다 하죠. 근데 오늘 제가 아, 설명을 할 거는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여기서 늙은 오이를 제가 이제 노각 오이를 계속 따다 먹고 있거든요. 아까도 보셨죠? 저 안쪽에 저기 보이시나요? 저거를 하나 따가지고 마디 오이는 있는 쪽으로 갈게요. 자, 저기 저쪽에 있는 이 오이를, 자, 이 오이를 제가 땄습니다. 엄청 크죠? 실하죠? 자, 얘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음, 마디 오이 있는 쪽으로 갈게요. 얘도 오이가 엄청나게 열려요. 십일월 달까지 계속 열립니다. 주렁주렁 저기 많이 달리잖아요. 저쪽에도 있고. 자, 이게 바로 아, 토종 우리 오이고 또는 노각 오이라고도 하죠.
자, 마디 오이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고구마밭 울타리, 고구마밭 여기 울타리잖아요. 울타리에 심었던 오이는 마디 오이인데 얘네들도 아직까지 완전히 가지는 않았어요. 아, 저는 한 십이, 아니 팔월 중순 정도면 갈 거다 생각했는데 요즘 계속 따다가 먹고 있습니다. 큼직한 것도 있네요. 따다 먹을 수 있겠어요. 근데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 여기도 자, 노각오이가 여기 있죠. 제가 방금 딴, 자, 얘가 이제 노각오이고 얘는 마디오이가 이제 늙어서 아, 노각오이가 됐죠. 그럼 농사를 이제 텃밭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자, 이 오이도 아주 잘 익은 애 하나를 남겨 놓으시고, 아, 남겨 놓지 않아도 되죠. 이제 얘를, 얘를 잡고 얘를 이제 요리를 할 때 씨가 나오잖아요. 씨가 연그렇죠. 씨를 받아서 놓으면은 내년 봄에 모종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요즘 모종값이 장난이 아닌데, 얘 모종, 저는 이제 모종을 만들어요. 얘, 얘도 모종 만들어서 심은 거고, 얘도 모종 만들어서 심었어요. 얘도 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씨가 연글 거예요. 얘는 이제 마디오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모종값이 안 들잖아요. 아주 저렴하게 일단 아, 모종을 심을 수 있고, 오이를 두 종류. 그러니까 이제 얘는, 얘는 오월 달서부터, 아, 오월 달에 심어서 한 유월 달서부터 어, 따서 먹죠. 팔월 달까지 거의 한 삼 개월. 그러니까 텃밭 농사는 아, 굵고 짧게가 아니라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좋습니다. 오랫동안. 자, 이제 얘는 이제 지금서부터 막 따먹죠. 서리 올 때까지. 그러면은 오이는 건 육 개월 동안 계속, 어, 텃밭에서 공급을 받는 거죠. 자, 다른 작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아, 적어도, 아, 정성 들여서 열심히 가꿨는데 적어도 이 개월, 삼 개월, 뭐, 어, 길게는 막 오, 육 개월, 요 정도를 갖다가 계속, 아, 채취해서 드셔야 되잖아요. 그래야 재밌죠. 즐겁고요. 아, 저는 이제 농법이, 아, 쉽고, 아, 저렴하고 또 수확량은 풍부하고 아, 그런 농법을 추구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텃밭 농사를 지시면서 아, 순식간에 막 수확을 해가지고 그동안 오랫동안 정성 들여서 가꾼 그 노고 수고가 너무 순식간에 끝나는 그런 경향이 주변에서 보면 많아요. 그러지 말고, 아, 이제 초보 농부들께서는 아, 저기 농약 같은 거, 아, 화학 농약 이런 거 치지 마시고, 아, 저도 화학 농약 같은 거 전혀 안 치잖아요. 아, 그래도 계속 계속 꾸준하게 따먹을 수 있거든요. 모든 농작물은 한 이 개월, 아, 뭐, 저기 뭐야, 열무나 뭐 얼갈이 이런 거는 이제 좀 짧지만, 다른 거는 뭐, 어, 과일 종류, 참외, 수박, 오이 이런 거, 가지, 고추 이런 건 한 삼, 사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이렇게 계속해서 수확해 먹으면은 재밌습니다. 그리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너무 많은 수확량을 그렇게 기대하지 마시고요. 아, 마음을 편안하게 또, 아, 즐겁게 또 저렴하게 또 시간을 많이, 아, 투자하지 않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하루에 뭐 다섯 시간씩 막 투자를 하고 막 그래요. 저하고 거의, 어, 같은 양을 저기 뭐야, 아, 재배를 하는데 다섯 시간. 저는 일, 하루에 한 시간, 일주일에 한 대여섯 시간 정도만, 어, 텃밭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시간을, 아, 텃밭에 투자하시지 마시고 즐겁고, 아, 재밌고 행복하고 여유 있고 저렴하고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아, 여러분들이 그 잔병 같은 거 있다고 하면 그런 거 <laughs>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으면요, 아, 이제 수확하기 시작하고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으면요, 아, 아마 낫지 않을까. 우울증 걸린 분들이 텃밭 농사를 져가지고 지면서 그런 병들을 다, 음, 치유한 그런 사례가 주변에 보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오이는 이렇게 노각 오이도 그렇고요, 요거 마디 오이도, 자, 노각으로 만드세요. 하나씩, 이제 얘도 하나, 얘도 하나. 그래서 씨를 받아서 말려가지고 베란다나 뭐 저기 햇볕 나는 데다가 이제 그늘이나 이런 데다 말려가지고 또 내년에 모종을 만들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저, 저기 뭐야, 다른 작물들도 그렇게 하면은 저렴한, 저렴한 비용으로 농사를, 텃밭 농사를 지실 수 있고요. 또 비료 같은 거, 저는 이제 비료를 퇴비 거의 한두 포? 아, 복합비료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그게 일 년에 쓰는 총량입니다. 아, 밑에 미생물이나 이제 그 여러 가지 지렁이를 비롯한 여러 가지 벌레들이 만들어 놓은 영양분을 먹고, 아, 자라게 하죠. 그러니까 많은 양의 그 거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 시간이 없고 또 저렴하게 또, 아, 장기간 수확해서, 어, 어, 저, 뭐야, 농산물을, 식자재를 드시고 싶으면은, 아, 제가 하는 이 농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자, 오이 두 종류가 있는데 얘는 조선오이 또는, 아, 노각오이라고 하고요. 얘는 마디오이에요. 이렇게 노각으로 만들어서 씨를 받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